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본 나고야시에서 열리고 있는 국제예술제에 출품된 평화의 소녀상 그 전시가 중단됐습니다. 일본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압력 때문에 일단 전시 공간이 폐쇄된 것입니다. 이 조치는 표현의 자유와 관련해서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또 비판을 받을 만합니다. 일본의 아사히신문과 도쿄신문 같은 데서 일면 사설로 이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번 일을 계기로 우리가 한국인들이 소녀상 문제에 관해서 인식을 바꿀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전시회나 또는 특별한 어떤 박물관 또는 특별한 공간 이런 데에 소녀상을 전시를 하는 것, 이것은 나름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 식민지 지배에 관한 어떤 역사적인 기억을 절대 잊지 않게 하는 것. 그래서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식민지 시대 때 무엇이 있었는가, 나라가 부국강병을 못하면 어떤 일을 당하는가, 이런 것을 생생하게 가르쳐주는 하나의 살아있는 표현물로서 그런 공간에 소녀상을 전시하는 것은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도 과거를 위한 복수, 이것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기억, 미래를 위한 부국강병의 교훈, 이런 걸로 활용이 돼야 됩니다. 그러나 서울에 있는 일본의 대사관 앞이라든가 부산에 있는 일본의 총영사관 앞, 이런 외교 공간 앞에 설치된 소녀상들은 저는 이제는 옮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특별한 전시 공간으로 옮겨서 소녀를 쉬게 하자. 이제는 소녀를 쉬게 해야 될 때가 왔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대표적인 이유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외교 공간 앞에 설치하는 것은 빈협약 22조 위반입니다. 이런 외교 공간이라든가 외교관 이런 것에 관한 국제 질서를 규정한 빈협약에 따르면 외교 공간 앞에는 어떤 안녕을 해치거나 아니면 품위를 손상시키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재국의 정부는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대사관이나 총영사관 앞에 있는 소녀상은 명백한, 명백한 빈협약 위반입니다. 일본 외교공간의 품위를 손상시키고 그 앞에서 벌어지는 각종 집회나 시위나 이런 것들은 외교 공간의 안녕을 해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무엇보다도 일본이 가장 싫어하는, 가장 아파하는 어떤 일본의 외교 공간 앞이나 또는 일본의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을 하는 이런 곳에 소녀상이 세워지는 것은 일본 정부가 가장 가장 기분 나빠하고 미래를 위한 한일 관계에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일본이라고 하는 좋은 이웃, 효율적인 이웃과 잘 지내서 한일 간의 미래관계가 한국의 국익에 도움이 되도록 적극적으로 개발을 해야 되는데, 구태여 이런 일을 일부러 해서 미래관계에 장애를 설치하는 도발적인 이런 것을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두 번째는 명백하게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 위반입니다. 한일 위안부 합의는 명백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외교 공간 앞에 소녀상 문제에 관한 가능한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서 한국 정부가 관련 단체와 협의를 하는 등 노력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그 조항에 따르면 한국의 정부가, 문재인 정부가 이 일본 대사관 앞에 있는 소녀상을 이전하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소추가 이루어진 2016년 12월 그 해 말에 전격적으로 부산에 있는 총영사관 앞에 소녀상이 추가로 설치됐습니다. 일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국가 간의 합의에 따라서 아베 총리와 박근혜 대통령이 합의를 했는데 그 합의가 지켜지기는커녕 하나 더 추가로 총영사관 앞에 설치가 됐으니 얼마나 일본으로서는 자극을 받는 일이겠습니까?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이것이 결정적으로 일본 아베 정부의 심기를 건드렸다. 2016년 12월에 있었던 일, 그리고 쭉 이어서 2018년 2년 후에 문재인 정권 들어서 화해치유재단이라고 하는 일본 정부가 일본 국민 세금 10억 원을 내서 만든 화해치유재단을 일방적으로 해산해버린 것. 이 화해치유재단에 따라서 한일 위안부 합의 당시에 위안부 생존자 47명 중에서 34명이나 보상 신청에 합의를 했습니다. 보상금 신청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피해자들의 다수가 동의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문재인 정부가 피해자들의 동의 없는 합의라고 해서 일방적으로 재단을 해산시키는 이런 폭거를 저지른 것입니다. 이것이 또 2차적으로 아베 정부를 결정적으로 자극을 했고, 그 직후서부터 올해 1월 달에 이 징용 피해 배상 대상의 기업들에 대한 재산 압류 절차가 진행이 되면서 그때서부터 구체적으로 보복 조치를 아베 정부는 7개월 동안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 한일 미래의 결정적인 장애가 되고 있다. 이것은 제가 일본을 설명할 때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번째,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입니다. 위안부 문제는 무엇보다도 여성의 정조가 관련된 품격, dignity의 문제입니다. 이것은 물론 강제적인 일본의 식민 지배 하에서 일어난 일이지만 어쨌거나 약 3,500명의 한국 위안부가 있었다는 사실, 그것은 한국인들의 자존심이나 dignity, 품격으로 봤을 때 결코 결코 자랑스러운 일이 못 됩니다. 한국인의 자존심을 상하는 일입니다. 왜냐? 부국강병을 못해서 이 나라 지도부가 바보처럼 우물안 개구리처럼 행동을 해서 나라를 뺏겨서 우리 누이들의 정조를 제대로 지켜주지 못했다라는 것. 정조와 dignity와 관련된 문제, 이것은 얼마나 우리에게도 자존심 상하고 창피한 일이겠습니까? 이런 일을 적당한 선에서 일본 정부의 사죄를 받았으니까, 그리고 일본 정부 돈으로 배상을 받았으니까 그 선에서, 적당한 선에서 봉합을 하고, 이제는 우리들이 우리들의 기억 공간, 기록의 공간으로 넘겨서 전시를 하면 되는 일이지, 이것을 전 세계의 주목을 받는 외교 공간 앞에 설치를 해서 우리의 씻을 수 없는 상처의 기억, 정조와 dignity의 이 문제를 자꾸 우리가 다시 들쑤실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자존심 상하는 문제인데, 그렇지 않아도 차라리 일본 돈 120억 원을 받지 말고 한국 정부가 한국의 돈으로 위안부 위로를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었을 텐데, 마지막으로 제가 세계사의 사례를 들겠습니다. 홀로코스트, 제가 워싱턴 DC에 있는 홀로코스트 기념관을 가봤습니다. 끔찍한 전시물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것은 워싱턴 DC를 찾는 미국인이나 세계의 관광객들이 빼놓지 않고 들리는 곳입니다. 이곳을 들림으로써 인류사에서 있었던 끔찍한 나치 전체주의 정권에 의한 유대인 학살이라고 하는 이것을 절대 잊지 말자. 그리고 인류가 전체주의에 어떻게 대항을 해야 되는지 이런 끔찍한 학살의 역사를 기억하자라는 취지로 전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루살렘에도 홀로코스트 기념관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있는 독일 대사관 앞에 홀로코스트 동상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군에 의한 베트남 밀라이 마을 학살, 밀라이 마을 학살의 피해자들의 동상이 베트남 호치민시에 있는 미국 대사관 앞에 있습니까? 자, 마루타, 중국, 일본이 운영을 했던 731 부대에서 마치 마루타, 나무 토막처럼 신세가 돼서 일본군의 생체 실험에 동원이 됐던 중국인들, 그 마루타의 동상이 중국 베이징 주재 일본 대사관 앞에 있습니까?
난징 대학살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난징, 상하이나 난징의 일본 총영사관 앞에 난징 피해자, 난징 학살 피해자의 동상이 있습니까? 인도, 식민지 시절 인도에서 벌어졌던 영국의 끔찍한 학살, 알제리 식민지에서 벌어졌던 프랑스의 대학살, 알제리 독립전쟁 때 대략 20만 명 내지 30만 명이 학살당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축구선수 지단의 나라 알제리. 그렇다고 해서 알제리 수도에 있는 프랑스 대사관 앞에 그런 알제리 학살 피해자들의 동상이 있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들 나라들은 그런 학살의 기억이 얼마나 끔찍한지 잊어서 그러겠습니까? 이들 나라들은 자신들이 부국강병하지 못하여 당한 피해, 그것을 기억을 하는 공간은 따로 만들어 놓고 그 대신 그 나라들과의 가해자 나라들과의 미래 관계를 위해서, 보다 더 발전적인 차원 높은 미래 관계를 위해서 동상을 세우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위안부 소녀를 쉬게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